재율이 헤어스타일.
네, 돌려.
뭐야? 뭐야?
이거까지
귀여워.
민들레 홀씨 없었네? 아이고 귀여우리.
네, 보자, 머리 보자. 아이고, 일어나네.
아, 귀여워.
택시 아저씨 아이가 택시 아저씨.
너무 귀여워, 재율이 맞지?
아니, 돌잔치 제가 하는 거 말고 할 거 없잖아.
사진 재율이 사진 찍어주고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고.
아이고, 네가 뭔 생일이냐?
잘생겼네. 택시 아저씨 닮았다.
아이, 너무 잘생겼다, 우리 재율이. 아, 귀여워.
어이구, 나 여기까지. 야,
아 귀여워.
물 먹을까?
이야, 멋있다.
옳지.
오세요.
이야,
오세요.
야, 생일
올찬다.
오, 재율이 봐봐.
이쁘네. 야, 주스 먹었어?
아이고 귀여워리.
그 갓 결혼하는 그 시골 신랑 같아.
시골 신랑이라니 좀.
야, 전형적인 그 대부업상이네 지금.
세연아, 엄마야.
니 우리야? 뭔 소리야?
<laughs> 아니 금반지.
여기 엄마 예쁘게 묶어줄게.
찍고 썸 타고 썸.
아, 귀여워.
바지 다 알고 있네.
너무 예뻐요.
우와, 공주 너무 예쁘다.
바지가 9시 찍은 거 맞아?
예쁜지?
어 맞아 오빠. 어.
예쁜지?
아니, 그러면 안 돼.
채팅 예쁜지?
잠깐만.
뭐야? <laughs>
맘마.
거기 재율이 옆에 한번 앉아봐. 앉아봐. 아, 좋아, 좋아. 앉기만 하고.
야, 얘 왜 이렇게?
같이 앉아.
김치. 재율이. 재율이 자 박수.
재율아. 자, 박수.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재율아 이거 봐봐. 야 박수 줘, 박수 줘.
눈을 진짜 축하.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재율이 여기 한번 앉아볼래 얘들아?
아,
세연아, 재율이 목욕만 찍고 세연이도.
얘 뭐지요? 얘 뭔데요?
다음 타임이요.
아, 다음 타임이요?
귀여워.
와.
아, 공주도 그렇게 꼭 찍자. 이모 찍어줄게. 공주.
이렇게
꼭 똑같이. 아, 귀여워. 돈에 빠진 공주님이네.
태윤이도 안 찍어.
태윤아, 태윤이도 찍어.
니는 왜 찍는데?
태윤이가 완전
아, 이쁘다, 이쁘다.
완전
오빠는 지금 공을 원하는데. 저희 좀 멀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봐봐, 공도 있고요.
네.
마이크도 있어요.
한 개씩 잡아보고 하면 돼.
아,
어.
내가 줄게. 세윤이가 제일 줘.
하나씩 주면 돼, 재율한테.
응, 한 개씩 줘봐. 요거 하고 다음에 다음 거.
마이크. 다음은
다음 거. 깐사봉.
재율이 실. 누나 실. 실에 좀 관심이 있네. 오케이. 그 다음
시원아, 그 오빠 그 해놨다.
아, 네.
어, <laughs> 엄마 머리요.
됐다, 이제 세나 됐다.
됐다, 잠깐만, 잠깐만.
이제 재율이 잡아라 하자.
저 봐봐.
어.
세인이 잡으면 안 돼?
야, 재율이 잡는 거야, 재율이.
재율이가 잡을 거야.
어.
재율이 하고.
간다, 재율아, 봐봐.
두두두둥 두두두둥.
어. 응. 응.
왜 멀리 두는데 공 잡고.
응. 자, 재율아 갈까? 응.
재율아.
응.
재율아 잡아라. 재율아 잡아라.
가.
응.
재율아 잡아라.
뭐 잡을래? 봐봐. 어.
오, 오.
오오오오. 마이크.
아니 아니야. 아니야. 재율아 잠깐만. 다시 다시.
알았다.
재율아 공도 있고.
어.
다시 진정해 재율아 진정해.
응. 자, 봐봐. 어.
재율아 잡아라.
응.
재율아 못
쟤 뭐 잡을래? 한 개 잡아봐. 응? 자, 공 잡아봐. 어, 공, 어.
잡아 잡아 재율이 잡아.
어.
아, 돼?
마이크 잡고 싶어.
재율이 잡고 싶은 거 잡아 알았어.
응. 공도 있고,
뭐 잡을까 재율이. 잡기 싫어?
다시.
태연이 공 하나 잡지 마.
구제율 잡아라.
재율이 세연이 뭐 잡을래?
응.
아.
어.
재율이
재율아 갈까?
재율이 잡아라.
자, 재율아 가. 어.
재율이 뭐 잡을래?
재율아 한번 잡아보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재율아.
재율 잡아봐.
응. 뭐 잡을래? 어?
아, <laughs> 기분 상했어.
마이크 잡고 싶어.
아.
다시.
응.
재율이
어, 잡아봐. 어.
잡아라, 구제율. 아.
마음 많이 상했다.
다시 잡아봐, 그러면 자, 이거 잡아. 잡고, 어.
오.
그 다음 요거 공. 자, 공.
<laughs> 아.
공. 자, 돈 주세요.
어. 자, 팔 잡아.
판사봉, 판사봉.
어. 어.
땅땅땅. 재율아 잡아라. 어. 재율아 마음에 드는 거 골라. 마음에 드는 거 골라. 어. 오. 오.
아이 깜짝 간다.
엄마 무거워 팔 떨어지겠다. 얼른 잡아줘.
자, 잡아. 어.
제리 잡아봐.
왜 안 잡지?
아, 잠깐만.
응? 응.
재율이 바나나 한 개 먹고 다시 올게요.
이거라.
이제 다시 가보자. 재율아, 이제 다시 가보자.
자, 이제 잡아야지 끝난다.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자, 잠깐만 이거 제일 한번 잡는다 보자. 간다.
자, 이제 재율아 진짜 간다.
니 비디오야?
아, 나 비디오로 찍고 있어.
자, 하나, 둘, 셋, 자, 잡아.
잡아라!
잡고 싶은 거 잡아.
그재율 잡아라!
아싸, 잡아. 자, 쟤는 뭐 잡을래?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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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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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 잡아. 어? 저 잡아. 어, 뭐 잡아?
실 아니야, 실 아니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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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잡아. 어.
<laughs>
자,
아, 이 엄마 때문에 안 되네, 이 엄마 때문에.
아, 야, 뭐 하루 종일 안고 싶나?
진짜 싫다.
<laughs>
아니, 잡으면 돼.
아니 근데 요즘 돌잡이 할 때 싫은 거 빼잖아.
어, 이거 잡아도 되고.
엄마도 뺀디.
다시 뺄까 그러면?
어, 실 뺀다?
야, 뺄 거 빨리 빼라. <laughs>
아, 진짜 마지막으로 그냥 해볼게.
아, 위치를 바꾸자.
위치
위치를 바꾸자.
다시 해볼게요.
이거
자, 재율아 잡아라.
잡아라!
뭐 잡을래?
이제 진짜 네 잡고 싶은 거 잡아, 재율아.
어, 어, 저 잡아, 어,
일로 와, 니도 같이 보자. 아, 줘봐.
저 잡아.
세나 손잡 아니야.
야, 이 돌잡이 이렇게 힘든 거였나? 어?
세나 그냥 올려놔 봐봐. 그냥 공 올려줘. 올려놔줘. 어. 아, 자, 그냥 세나 엄마 팔 빠질 것 같아.
응.
자, 잡아라.
자, 잡아.
잡아라. 진짜 잡아. 아무거나 잡고 싶은 거 잡아.
자, 뭐 잡을래? 어, 어, 잡아. 어.
어, 혼내는 거 아니야.
한사보.
한 잡아.
어?
잡아. 잡아, 잡아. 아무거나 잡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나왔다, 나왔다. 미안, 미안. 잡은 거 나왔다.
잡아보겠다.
잘했어. 제일 부자 되겠네. 아유. 제일 부자 되겠네.
얘 왜 채비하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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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씻고
놀랬어.
또 뭐냐, 나 맞나?
어, 콩도 잡고.
이모 껌딱지가 됐어요, 최태현 씨. 귀여워.
야, 누가 먼저 건 모르겠다.
생생 내노.
역시 누나 주고 재율이도 하나 주고.
동생도 하나 주고.
제리도 하나 주고.
재율이, 어.
동생 하나 줘. 재율이도 줘.
어이, 착하다.
짠.
<laughs> 얘네 뭐야?
짠.
<laughs> 태윤아, 누나 하나 더 달래. 아, 잘했다.
<laughs>
태윤아, 태윤이도 하나 먹고. <laughs>
쟤 두 개 먹었어 방금.
오.
안에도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 카노? 내려와. 오. 우와. 우와.
이모 좋아?
어이? 응? 어이? 음. 오오오오. 오오오오. 어?
야, 어때?
이거 자라.
그때
야, 마취총 없나, 마취총. 마취총 좀 따라.
그때는 됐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해봐. 후 하는 거다. 후 불어.
아우, 많이 못 찍었네.
맞아요. 헤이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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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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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바라바라 바라바라
아, 놀리지 마라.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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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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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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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바라바라 바라바라 바라바라.
이거 뭐야, 이거? 코끼리, 코끼리 아저씨.
저라 저라. 아유.
태윤아, 코끼리 어떡해?
우!
응?
아니야 아니야, 이게 부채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게 부채. 그거는 연결해 놓은 거야, 태연아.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자, 태연아 나와봐. 태연이 누나 할 거야. 태연아 일어서봐. 자, 이렇게 목걸이에 걸고, 자, 이렇게 들고, 자, 이렇게 목걸이에 걸고, 자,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고.
서커스다 얘가.
옳지.
와!
시작해요.
야, 네가 극하니까 죽는 거다. 알미야, 그래. 네가 극하니까 알미야, 좀 쉬어.
쉬어라. 야, 옆에 아이가 이 정도면.
아들아.
머리 묶고.
진아 머리 끈 있지?
어, 있어.
앞머리 좀 묶자.
야, 너 머리다,
볼까? 그러면 니한테 평소에 나는. 알미야, 이거 태연이 거 끈 하면 되지.
어.
머리.
이거 이제 이거 벗고 여기 놔두고.
태연아. 태연아. 이모 봐봐.
귀여워.
그래, 양갈래를 묶어달라 그랬어 얘가.
이모 한번 봐봐. 이모 봐봐.
야, 아빠 표정 안 좋음.
너무 귀엽다.
묶어달래. 미움도 안 했는데 뭘 묶어달라.
묶어달라 했어.
네가 앞머리 때문에 묶는다 했는데.
그래서 양갈래를 묶어달래.
아, 루피 좀 알려주세요. 루피는?
바람 불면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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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아, 그건 안 아픈데요. 안 아픈데요. 안 아픈데요. 안 아픈데요.
뭐 줄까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어. 자, 자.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왜요?
이제 놀이 끝. 놀이 끝. 놀이 끝.
이모 지쳤어요.
배터리가 길진 않아 이모는.
세나, 태윤이랑 세나, 태윤이랑 둘이 갔다 와. 태윤이랑 세윤이 방에 장난감 좀 알려줘.
이모가 이모가
뭔데?
뭔데 그게?
뭐야? 뭐야? 세연이 방 왜 이렇게 좋아졌어? 누가 해줬어? 세나?
보자, 방 구경이나 좀 해보자.
좋아진 거 없다. 똑같다, 알미야. 바뀐 거 없다.
나는 내 받아요. 빌려주세요. 알린이한테 말해줘. 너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래서 제 도끼야. 인도끼는 이제
키는 거다 키.
몸무게가 미달이래.
다
누구야?
아니, 재미없어 얘.
아빠 덩치가 큰데 왜 이래요?
너무너무 재미없는데?
아빠도 예전에 진짜 작았어.
니가?
반에서 1번 아니면 2번이었는데.
아 니가?
재미없는데?
이거 검사 나온다.
학교 다닐 땐 그렇고.
태연이 곰 좋아해? 왜?
가만히 있었는데 저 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저리.
곰이랑 만나면 큰일 나는데?
태윤!
맞아.
이모 들어.
곰이 사람을 죽여.
아, 이
어디? 어디?
이렇게.
그래?
태윤!
그건 가짜 곰이야.
응?
안 나겨?
아, 나 보이스에서 떼기 싫어했는데.
니 절대 못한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요즘.
저 아저씨 신났네.
자, 이제 그만하고 갑시다, 여러분. 밥 먹자.
와, 세은이가 찍어서 신겨줬네.
니냐 밟고 갔다 올게. 세나 슬리퍼 신어, 슬리퍼.
아, 나 엄마 새우를 신발 신기고 있어.
뒤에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거든, 세나. 응.
엄마 이거.
응, 삼촌, 이모, 삼촌 좀 신겨주세요. 그래. 태윤이 삼촌 좀 신겨주세요.
응, 삼촌이 할게.
세은이 슬리퍼 신어.
그거 신으려고 그냥 맨발이야, 맨발.
나는 약간 이런 표정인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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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네.
앉아, 앉아.
아, 그러니까 나도 봤을 때 참 물론 뭐 너희 남자친구가 나도 좋게 보는 거 있긴 있지만. 힘이 있어, 힘이 있어. 야, 얘는 응원 단장이네. 와.
사랑해. 뭐야? <laughs> 어우, 꺼질꺼질해.
귀여워. 태연아, 이모? 뭐?
엄마.
뭐? 귀여워. 니 왜 이렇게 귀여워? 루타니아가도 왔지?
엄마야.
이모도 있고.
엄마야.
이거는 루타니아가지? 보잉 보잉 해봐. <laughs>
다음 달에 뵐게.
아, 태연이 안녕. 이모 간다. 안녕. 이모 다음에 봐. 빠빠이 사랑해.
빨리 가라.
안녕.